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15장 1절에서 9절까지 같이 낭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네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보내리라. 그들이 만일 내게 말하기를 우리 어디로 나아가리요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죽을 자는 죽음으로 나아가고 칼을 받을 자는 칼로 나아가고 기근을 당할 자는 기근으로 나아가고 포로될 자는 포로됨으로 나아갈지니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네 가지로 벌하리니 곧 죽이는 칼과 찢는 개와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으로 할 것이며 유다왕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예루살렘에 행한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들을 세계 여러 민족 가운데 흩으리라. 예루살렘아, 너를 불쌍히 여길 자 누구며 너를 위해 울 자 누구며 돌이켜 네 평안을 물을 자 누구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나를 버렸고 내게서 물러갔으므로 네게로 내 손을 펴서 너를 멸하였노니 이는 내가 뜻을 돌이키기에 지쳤음이로다. 내가 그들을 그 땅의 여러 성문에서 키로 까불러 그 자식을 끊어서 내 백성을 멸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들의 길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들의 과부가 내 앞에 바다 모래보다 더 많아졌느니라. 내가 대낮에 파멸시킬 자를 그들에게로 데려다가 그들과 청년들로 어미를 쳐서 놀람과 두려움을 그들에게 갑자기 닥치게 하였으며 일곱을 낳은 여인에게는 쇠약하여 기절하게 하며 아직도 대낮에 그의 해가 떨어져서 그에게 수치와 근심을 당하게 하였느니라. 그 남은 자는 그들의 대적의 칼에 붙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확정된 심판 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가 자비를 간구했지만 회개하지 않은 유다의 하나님은 더 이상 기회를 주지 않으십니다. 모세와 사무엘이 나선다고 해도 심판을 처리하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배신한 백성, 언약을 저버리고 등 돌린 백성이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행한 대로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내가 진실로 주께 돌아가지 않는 한 하나님께서 돌아오실 길은 없습니다. 구약시대와 이 대한민국이 비슷합니다. 이 대한민국의 사정도 똑같습니다. 선지자들이 간구하지만 백성들이 듣질 않고 미혹에 빠져서 세상 쾌락에 빠져서 모든 걸 저버리고 내 자신이 썩어가고 죽어가는 것을 판단하지 못하고 악의 구렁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많은 백성들이 아직도 혼돈 속에서 헤어나지 않습니다. 근래 정치인들을 볼 때 불법으로 국회의원이 당선된 그 자들이 악법을 마음대로 뜯어고쳐서 자기들이 유리한 대로 행하며 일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불보듯이 뻔한 그러한 법과 원칙을 저버리고 자기들 악법으로 나아가는 걸 볼 때에 심히 이 대한민국이 걱정되지 않습니다. 또 우리 백성들이 걱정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많은 지식인들이 불안과 초조와 걱정 속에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뉴스를 보더라도 답답하기 짝이 없습니다. 방송은 방송대로 사상에 빠져서 원칙과 진실을 외면하고 거짓된 보도들을 하지 않는가 하면 또 일부 국민들도 거기에 휘말려서 주사파의 꼭두각시처럼 이렇게 놀아나고 있는 것을 볼 때에 이 나라를 걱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믿었던 자들이 배신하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배신한 것처럼 그들이 배신하여 적에 가담하며 행동하는 것을 볼 때에 정말 법이 없다면 그들을 아주 잔혹하게 처벌할 수가 하고 싶은 그런 심정입니다. 전 법무장관이란 자와 검찰총장이란 자가 법과 원칙을 저버리고 정치와 사상에 빠져서 나라를 뒤죽박죽으로 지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깨어서 우리 모두 합심하여 이 나라를 지키지 않으면 이 나라는 정말로 어렵습니다. 고통에 빠집니다. 절망에 빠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히 우리 성도들 기도하십시오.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정치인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판단하고 판단하시고 또 모든 것을 다스리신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구원하지 않으시면 우리는 절망과 그리고 이 대한민국은 풍전등화처럼 사라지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백성의 음행과 탐욕이 가득했기에 심판을 당하는 중에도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이들이 없고 당연하다 여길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그들이 찾던 이방 신들은 그들을 돌봐줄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다리셨고 번번이 심판을 초래하셨지만 이제는 돌이키지 않으십니다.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는 유다의 완악함과 완고함에는 심판 외에 다른 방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끝끝내 돌이키라고 부르셔도 돌이키지 않는 것이 있습니까? 남편 잃은 과부가 자식마저 잃어버리는 일이 흔할 것입니다. 죽음이 끝나지 않고 또 다른 죽음으로 이어집니다. 원수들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쉴 새 없이 무너뜨리고 파괴합니다. 지금 국회처럼 오늘 뉴스를 보더라도 국회의원들의 행태, 특히 민주당의 행태를 볼 때에 우리 모두 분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앞날이 캄캄합니다. 그들은 자기의 유리한 대로 악법을 이용해서 그대로 자기 뜻대로 해나가려 하고 있습니다. 원수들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이 악법으로 이 대한민국을 공산하려 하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걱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남은 자들마저 다시 원수의 칼에 죽임당하고 말 것입니다. 이로써 수치와 절망으로 가득한 성이 될 것입니다. 긍휼 없는 심판이 도래합니다. 소망이 보이지 않는 어둠이 가득합니다. 지독한 우리 고집과 죄악에 대해 하나님이 어떤 것으로 갚아주실 것 같습니까? 뿌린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우리가 좋은 곡식을 뿌리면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이고 더러운 곡식을 뿌리면 더러운 열매가 맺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씨앗으로 이 나라가 다시 정화될 수 있도록, 바로 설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유다의 왕들 중에 가장 악한 왕으로 기록되는 므낫세의 악행과 반역을 고스란히 이어간 유다는 흩어짐과 유배를 선고받습니다. 악습을 이어가면서도 문제로 인식하지 못하고 분별하지 않은 나태함을 변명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신 일이기에 멈춰야 하는 악습이 있다면 그것을 멈추고 돌이켜야 할 사람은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그것을 알고 행하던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 모두 민주주의를 지켜야 됩니다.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월맹처럼 월남처럼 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그러한 악마가 다가와 있습니다. 사탄 무리들이 우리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로 그들과 싸워서 이겨내지 않으면 우리는 절망과 통탄 속에서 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굳세게 적과 이기도록 싸우십시오. 하나님 응답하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심판만이 답일 만큼 완악한 그 무리들의 악함을 성찰하시고 돌이켜 주시기를 간곡히 아버지 부탁드립니다. 이 나라가 풍전등화에 처해 있습니다. 대통령은 대통령대로 무엇을 결정하지 못하고 어떠한 사정이 있는지 법과 정의로 나가겠다고 한 그런 말로 어느새 사라지고 자기 가족만을 지키기 위해서, 나 하나만을 보존하기 위해서 생각하지 않는가 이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선한 애국 애족하던 자들이 변질되어서 악한 무리들이 휩싸여 더 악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 나라가 공산화되지 않도록 주사파무리 물리쳐 주시옵시고 아버지 윤 대통령에게 힘과 용기로 다시 이 나라를 지켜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기도할 때 아버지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